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면서 동안까지 만들 수 있는 다이어트 식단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요즘에 이거를 아침으로 먹고 있는데 정말 간편하고 이거 한 이 주 먹고 정말 평소랑 똑같이 먹었거든요. 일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제가 요즘에 아이를 낳고 좀 살이 쪘거든요. 근데 저한테 일 킬로그램는 굉장히 큰 거라 어 진짜 효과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공유 드리려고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 이 소스 자체는 제가 좀 응용을 한 건데 기본적으로는 유나님이 올리는 이너 뷰티 영상들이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재료들을 보고 먹기 편한 방식으로 변형을 한번 해본 거거든요. 어, 좀 맛없는 주스여도 물 종류를 굉장히 잘 먹는 분들이라면 유나님이 올린 것처럼 그냥 주스로 해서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주스 형태는 어, 잘 삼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맛이 별로 없고, 그리고 이거를 잠깐 먹고 끝내는 게 아니라 하루에 조금 조금씩 나눠가지고 이 주스를 먹는 게 저랑은 너무 안 맞았어요. 계속 먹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똑같은 재료를 한 끼에 굉장히 작은 분량으로 요거트로 해서 먹었더니 훨씬 먹기도 편하고 훨씬 맛있어서 굉장히 추천하는 아침 식단이에요. 저 이거 만들어 놓고 남편도 요즘에 이거 같이 먹고 있거든요. 가루 있는 거에 요거트만 부어서 같이 먹으면 되니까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자리에서 그냥 일 분도 안 걸려서 쓱 먹어버리면 되고, 이렇게 하나 먹고 나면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은 다 얻으면서 다이어트에 도움되지, 항산화에 도움되지, 동안되지, 정말 정말 여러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굉장히 기특한 녀석이거든요. 이거 보시고 같이 따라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카카오닙스. 카카오닙스에는 식이섬유, 폴리페놀, 카테킨, 카페인이 풍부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 변비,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이게 그냥 먹으면 좀 쌉쌀하고 맛이 별로 없는데 요거트에 섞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고요. 오, 이게 오히려 건더기 느낌이 돼서 씹어먹는 재미도 있어서 요거트랑 궁합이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카무카무 파우더인데요. 비타민씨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죠. 폴리페놀도 많아서 항노화, 활성산소 제거, 염증 수치 낮추는 데에, 그리고 면역력 높이고 근육 퇴화를 방지하는 데에 도움이 된대요. 이게 비타민씨가 많은데 막 레몬 생각해서 상큼하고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좀 오산인 게 맛은 별로 없어요. 되게 시거든요. 그런데 건강에는 정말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맛있게 섞어서 먹으려는 거고요. 세 번째는 구기자 가루인데요. 구기자는 베타인이 풍부하고 지방간 예방, 혈압 조절, 노화 방지, 항산화, 피부 미용, 면역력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얘가 하나의 단점이 있어요. 소장에서 포도당과 아미노산의 흡수를 돕다 보니까 몸무게가 늘 수 있대요. 그럼 다이어트의 적이잖아요. 그런데 얘가 피부 미용에 정말 좋으니까 얘를 조금만 넣는 거예요. 그 대신에 다른 성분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니까 어 그래도 저는 다이어트에 조금이라도 도움 안 되는 거 싫어요 라면 이거 빼시는 게 낫고요.
살 빼다 보면 피부 안 좋아질 수 있는데 그래도 피부도 잡고 싶다 라면 이거 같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콩가루예요. 콩가루에는 레시틴, 사포닌, 비타민 E가 많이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와 혈관 건강, 피부 건강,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사실 콩이 건강에 좋다는 거는 아는데 맛이 없잖아요. 근데 콩가루는 맛있으니까 뭐 떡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떡에는 탄수화물 많이 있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는 이렇게 콩가루를 넣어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다섯 번째는 보이차입니다. 보이차에는 갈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얘가 다이어트의 핵심 성분이래요. 그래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카테킨이 들어있어서 혈중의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주는 아주 기특한 녀석이죠. 그런데 얘가 카페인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침 시간에 먹으면 괜찮은데 좀 저녁 늦게 먹으면은 잠을 잘 못 자게 되고, 그냥 보이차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밀도가 높거든요. 효과도 훨씬 높은 대신에 카페인도 훨씬 많은 거죠. 제가 이거 저녁 먹고 나서 좀 먹었다가 밤에 잠을 새벽까지 못 잤거든요. 제가 카페인에 좀 예민한 편이라 그런데 저처럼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거는 아침에만 먹는 거 추천드리고, 제가 만들 이 요거트는 아침에 한 끼 뚝딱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하루에 필요한 분량만큼만 아침에 먹으면 되는 거죠. 물론 식사한 뒤에 좀 소화될 때 하는 게 더 도움 될 수는 있는데 저처럼 카페인이 무서운 분들은 그게 훨씬 편한 거죠. 여섯 번째는 바로 아몬드 가루예요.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고 비타민 E가 많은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다이어트에 정말 좋고 피부 미용과 노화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반면에 아몬드는 열량이 좀 높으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 아시죠? 하루 견과류 그 정도만 먹어도 되는데 이번 식단에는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여섯 가지 메뉴를요, 다 이 작은 티스푼 있죠? 이걸로 한 스푼씩 넣으시면 돼요. 카카오닙스만 이걸로 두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거 그냥 작은 케이스에 일주일치 만들어놔서 싼 거 다이소에 파는 거 하셔도 될 것 같고, 이제 가루에다가 요거트를 섞는 건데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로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아무래도 이렇게 대용량이 훨씬 싸니까 매일매일 먹을 거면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놓는 게 훨씬 가성비가 좋겠죠. 요거트에는 비타민 비 투가 많고 단백질이 많다 보니까 피부 미용과 변비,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일곱 가지를 설명해드렸을 때 가장 핵심이 뭐였을까요? 다이어트, 피부 미용, 항산화, 변비. 그래서 이 일곱 가지를 섞어서 아침을 이렇게 먹게 되면 내가 다이어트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 하면서 부족했던 비타민이 충분히 되고, 항산화 작용이 되니까 동안으로 만들어주는데도 도움이 되고, 피부도 훨씬 어려지고, 적게 먹다 보니까 생길 수 있는 변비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물론 즉각적인 변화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얘네들 다 건강에 좋은 애들이니까 따로 챙겨 먹기 힘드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사서 아침에 한 끼씩 먹으면 훨씬 편리하고 좋은 거죠. 근데 또 맛의 측면에서 좋은 게 뭐냐면 카무카무 가루가 굉장히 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신맛을 콩가루가 커버해주는 거예요. 짠! 이렇게 일 회분이 완성이 됐는데요. 이거 먹어볼게요.
시큼하긴 해요. 근데 원래 그 카무카무 파우더보다는 훨씬 덜 시고 그냥 맛있게 신 정도? 끝맛은 또 구수한 게 있어요. 콩가루도 있고 아몬드 가루도 있다 보니까 요거트 맛도 기본적으로 나고, 처음에는 음, 셔 이럴 수 있지만 먹다 보면 음, 맛있는데? 음, 먹을만한데? 하실 거예요. 저희 남편은 먹어보고 음, 맛있네. 음, 참 새콤한데 맛있는데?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막 못 먹을 정도? 막 약을 먹는 느낌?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요거트에 약간 고소하면서 신맛이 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재료들을 어디서 사요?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사봤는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온라인에 그냥 다 팔아요. 저는 이거 그냥 쿠팡에서 한꺼번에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쿠팡맨 친절하신 게 너무 좋아서 쿠팡을 애용하고 있는 것 뿐이고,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 있으니까 동네에서 구매하시면 되는 거고, 살도 빼고 어려 보이는 다이어트 동안 요거트, 이 식단 다이어트로 충분히 활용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